유럽으로 올 수 있는 golden ticket, 골든 비자에 대해서 포르투갈, 스페인, 그리스, 몰타, 헝가리 이렇게 골든 비자를 하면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건 숙명이다.
그죠? 어. 그러니까 아, 아무도 안 살아.
<laughs> 정말 그냥 버스 타고 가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laughs> 산골.
오, 파격적인 반값 세일.
반갑.
<laughs> 그리스에 영구로 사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
그 아마 안녕.
여러분 안녕. 저희는 부다페스트로 다시 돌아왔고요. 오늘 부다페스트에서 뭐 새로운 말씀 전해드릴 게 있다면서요.
안녕하세요. 경제 역사 문화 골든비자 연구가 가브리엘입니다.
이 새로운 소식을 전해줄 게 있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이 소식을 따뜻한 방구석에 앉아서 전해드리려다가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 오늘. 어제는 눈이 오고 날씨가 흐렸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 해 쨍쨍.
간만에 이 파란 하늘.
저기 보지 마. 이게 그냥 헝가리 부다페스트 그냥 일상의 풍경, 도시 풍경.
어. 우리가 밖에 아침 공기도 좀 쏘이고 우리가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모닝커피 일잔 때리면서 말씀을 드리겠다.
자, 오늘 오늘 우리가 가는 카페는 좀 특별한 카페입니다.
<laughs> 왜죠?
앤틱의 최고봉호의 카페.
커피 일잔 때리면서 우리 골든비자 연구가님이 준비해온 유럽 골든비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Go go.
우리 오늘 갈 곳은 이겁니까? 아구스, 아구스트인가 봐요. 들어가 볼까요? 왜 이렇게 막아놨어? 아, 추워가지고 다 쳐놨구나. Hello.
왔으니까 케이크를 크레메나.
오, 맛있어 보인다. 초콜릿. 그냥 쇼콜라 어때? 쇼콜라 따로.
아우, 괜찮네.
근데 케이크 좀 작네. 아무튼 관광지라서 그렇습니다.
지난전에 충격, 내가 언제 왔었지 여기? 우리가 이 년 전, 삼 년 전에 왔었나? 이 년 전에? 나 충격을 받았어. 이 영화 세트장 같잖아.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오늘 그 골든 비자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서요?
아, 오늘 기분 좋아서 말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골든 비자라는 게 뭔지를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골든 비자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골든 비자는 말 그대로 골드를 주고 비자를 사는, 돈 주고 비자를 사는, 그러니까 일종의 투자 이민의 형태예요. 투자 비자. 근데 그 비자가 뭐 영주권, 영구적으로 살 수 있는 영주권이나 시민권은 아니고, 이렇게 한시적인 삼 년, 오 년 이렇게 내가 이제 대부분은 이제 어, 거주권을 주는 거죠.
거주권.
대부분은 부동산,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그 기간에 맞는 이제 거주권을 주는 게 골든 비자고, 그러니까 유럽으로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골든 티켓인 거죠.
그렇죠. 그 유럽의 솅겐 조약 이십육 개국, 유럽을 다 이렇게 어쨌든 자유롭게 돌아다니.
음, 음, 그죠?
오래 거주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
음, 음,
그래서 뭐 비즈니스상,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이제 사업 비자를 해야 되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거든.
음,
아니면 또 다른 이유로 나는 유럽이 너무 좋아. 한 달 살기씩 많이 하잖아.
음, 음.
유럽이 나라들이 많으니까 길게 살고 싶은데 이 솅겐에 걸려서 이제 나가는, 자, 요즘은 디지털 노마드가 많아서 장기 유럽 거주하는 애들이 많잖아.
맞아요. 음, 맞죠, 맞죠.
유럽만 디지털 노마드가 되게 많잖아.
이제 그런 걸 이제 쉥겐에 많이 걸리더라고 보니까.
유럽으로 올 수 있는 golden ticket, 골든 비자에 대해서 비교 분석을 좀 해볼 거고요. 현재 시행하고 있는 나라, 물론 집을 사는 게 전제 조건이기 때문에 나 유럽에 집 하나 사겠다, 음, 유럽에서 살아봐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까지 있으신 분들에게 당연히 관심이 가겠죠. 뭐 잠깐 여행하시는 분들은 뭐 대상이 될 수 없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네. 근데 또는 보니까 골든비자가 약간 체제가 약간 좀 불안정한 나라들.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안정적이니까 그런 걸 체감을 못 하시지만 지금 조금 정세가 불안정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중국 뭐 이런 쪽 사람들은 세컨 비자, 중동 쪽 사람들 당연히 세컨 비자로 이제 유럽 비자를 획득을 하고 싶어 합니다.
중국, 대표적인 게 중국, 러시아, 중동,
그래서 유럽에 체류하는 목적도 있지만 어떤 이제 투자 가치로 보시는 분들은 골든 비자를 시작하면 대부분은 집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이제 desperate 하신 분들도 들어오고 투자해야겠다는 분들도 들어오고 뭐 그냥 나 세컨 하우스로 사놓을래 이런 분들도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집값이 많이 올라가는 추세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유럽에서 골든 비자를 하고 있는 나라들 골든 비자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유럽에서 골든 비자를 시행하고 있는 나라는 어떻게 되죠?
대표적인 나라가 포르투갈, 어, 스페인, 그리스, 몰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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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헝가리가 어, 거의 다 윤곽이 나왔으니까 올해 구월부터 시행 예정. 그러니까 그럼 사, 예, 네 개, 네 개 나라의 이제 새로운 나라 헝가리.
음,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헝가리가. 플러스 일. 음, 그죠.
예, 사 플러스 일.
그 중에 이제 가장 인기 있었던 게 사실 포르투갈이에요. 포르투갈은 저희가 이제 사, 오 년 전에 여행을 할 때부터 굉장히, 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 결심이 안 서서 포르투갈부터 한번 좀 설명을 해볼까요?
정말 인기 있었지. 아, 살기 좋지. 골든비자 하면 포르투갈, King of golden visa.
그쵸.
네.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이천십삼 년에 한 십 년 전에 이제 시, 시작을 했거든요. 유럽 사태 아시죠? 이천십일 년, 십이 년 그 스페인, 포르투갈, 그리스 이쪽에 이탈리아 나라들 음, 재정이 재정 사태가 악화돼가지고 굉장히 큰 경제 위기를 일으켰거든요.
아, 뭐 돼지 얘기, 얘기하시는 거죠? 그죠. 응. 음.
그래서 골든비자 시행 이유는 그 뒤에 있는 비하인드는 뭐냐면 재정이 너무 악화되어서 재정 문제를 좀 채우기 위해서 그래서 골든비자를 시작한 거는 집을 팔아야 되니까.
음, 시작을 한 거죠. 음. 그죠. 해외 자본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음,
그래서 좀 남부 유럽 중심으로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포르투갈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그 덕분에 집값이 미친 듯이 올랐어요, 지금은. 그래서 포르투갈은 이제 끝나죠? 끝났나요, 벌써?
포르투갈은 어 이게 너무 집값이 미친 듯이 올라서 사회 문제가 되었어요.
그 정도로.
작년에 대규모 소요 사태가 일어나서 이제 집값이 오르니까 렌트비도 오르고, 근데 이게 렌트비나 집값 수준이 한 두 배 올랐다 수준이 아니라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 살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대규모 소요 사태가 일어나서 정부에서 골든비자를 종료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음.
작년에. 그 끝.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작년 시월에 비자가 이제 골든비자 프로그램이 종료가 됐고요. 네, 종료가 됐지만은 저희가 이제 다른 나라들하고 그 가장 인기가 많았던 포르투갈을 비교를 좀 같이 그래도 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시행하고 있는 나라는 포르투갈 종료됐지만 비교하기 위해서 끼워 넣을게요. 포르투갈, 스페인, 그리스, 몰타, 헝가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음,
시행한 이유를 알아야지 전략을 잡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재정 악화로 인해서 재정을 채우기 위한 거니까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숙명이죠. 이거 집값 올랐으면 숙명이죠. 무슨 어.
골든비자를 하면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건 숙명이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없는 거야. 그냥 내가 너무 급한 거야.
아, 아, 어, 일단 당장 외화 유치가 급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끌어 이래, 이래서 시작한 거냐. 예, 어. 어, 집값 오른 건 나중 문제고.
음, 그러면 각 나라들의 골든비자 특징을 하나씩 볼게요. 포르투갈 이제 전반적인 상황은 들어봤고요. 이제 골든비자 내용 한번 볼까요?
알겠습니다. 포르투갈의 강점은 오십만 유로의 집을 사고 오 년 후에 시민권 신청 가능. 오십만 유로면 얼마죠? 칠억이 넘죠.
그죠.
오우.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젊은 분보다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게 되는데, 근데 이제 그분들이 살기에 포르투갈 나라 자체가 날씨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물가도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생활 환경이 됩니다.
최고지 최고. 가격 싸고. 아,
그리고 또 포르투갈 자체가 지금 정치적으로 굉장히 안정돼 있고요.
안정적인 나라예요.
음, 그게 하나의 매력일 것 같고, 오십만 유로라는 돈은 뭐 작은 금액은 아니지만, 어, 또 이제 그거를 받으면 좀 안정적으로 오 년 뒤에 바로 영주권이나 시민권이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그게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또 하나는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채워야 되는 그 날짜 오 년 그 외에도 의무, 어, 의무적으로 꼭 그 나라에 있어야 되는 게, 집만 오 년 사놓고 이 나라에 하루도 안 있었어.
네, 맞습니다. 최소 체류, 의무 체류 기간
그러면 뭐 줄 수 없잖아요.
없지.
그런데 이제 포르투갈 같은 거는 그것조차 파격적으로 오 년 동안 일주일인가요?
<laughs> 너무, 너무 급해가지고 일 년에 일주일
일 년에 일주일인가요? 아, 일 년에 일주일만 채우면 오 년 후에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신청을 가능하는 아주 파격적인 조건이었어요.
시민권. 아우, 그때 정말 파격적이었었죠.
음.
파격적 포르투갈.
그래서 이제 포르투갈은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랐고, 그것 때문에 올라서 이제 그게 사회 문제가 되니까 포르투갈 정부에서 이제 센터는 할 수 없다.
어.
리스본과 포르투 같은 센터는 할 수 없고, 진짜 정말 그냥 버스 타고 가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이런 게 나와요.
아, 아무도 안 살아. <laughs> 산골.
그런 데만 해라. 뭐 이렇게 좀 바꿨다가 결국은 작년에 폐지된 걸로 이렇게 됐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좀 길게 시간을 끌었네요. 다음 스페인으로 넘어가 볼까요?
스페인 또 오십만 유로. 그러니까 골든비자 기본적으로 다 오십만 유로거든요. 근데 스페인 또 오십만 유로의 부동산을 사야 돼요.
음, 음. 네네.
스페인은 좀 인기가 없었어. 스페인의 강점은 뭐냐?
음, 스페인의 강점은 스페인이다.
좋지. 어.
스페인 날씨 좋죠. 음식 맛있죠. 그리고 스페인도 생활 물가는 좀 안정돼 있어요.
스페인이. 음.
가격이 싸잖아. 뭐 슈퍼마켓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저렴하고.
되게 싸지. 그 스페인의 골든비자는 굉장히 노, 노멀해. 이거 강점이 없어. 그냥 오십만 유로에 그 다음에 어, 오 년, 오 년 거주권이 나오고 오 년 후에 영주권 신청 가능하고 십 년 후에 시민권 신청 가능하고.
음, 음, 신청 가능하고, 음, 시민권 신청 가능하고, 음, 음.
그래서 나쁘진 않은데 이웃나라 포르투갈에 비하면 별로잖아.
음, 너무 그냥 기본 of 기본이네요.
기본이죠. 왜냐면 아까 이웃나라 포르투갈은 시민권은 오 년 후에 바로 가능하니까. 그리고 음.
음, 그리고 필수 의무 기, 그 거주 기간도 좀 길었죠, 스페인이.
스페인은 연 육 개월을 살아야 돼요.
아, 일 년에 육 개월 의무적으로 스페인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어, 살아야 돼요. 영주권을 딸래도.
음, 영주권도 마찬가지고 시민권도 마찬가지고.
어, 오 년 후에. 그러니까 스페인은 그냥 되게 노멀해. 그래도, 그래도 꾸준히 계속 골든비자 신청한 사람들 너무 많다.
음. 스페인 brand name 자체가 너무 스페인에 살고 싶은 사람 많잖아요.
아, 나 스페인 살고 싶어.
그래서 이제 인기가 일 년 내내 태양이 가장 많이 뜨는 나라 아닙니까, 스페인이.
나 같으면 스페인 할 것 같아.
음, 그렇죠. 근데 스페인도 이제 종료가 되나요?
것 같아. 스페인도 이게 똑같아요. 이게 대도시의 집값, 어, 집값 문제를 또 엄청 일으켜서 그 집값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아, 문제를 또 일으키죠. 음,
렌트비가 올라간다. 렌트비가 올라가면 이제 현지인이 너무 힘들다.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지금 스페인도 지금 현재 종료에 대한, 어, 적극적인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데, 또는 아마 오십만 불을, 오십만 불을 백만 불로 올린다.
음, 음,
또는 종료를 한다. 요 두 가지 지금 안을 가지고 지금 정부가 고민을 하고 있다면 곧 이제 아마 여기도 나오겠죠.
고민 중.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집값 올라가면 뭐가 문제야 하면 외국 자본이잖아요. 또 그럼 이 사람들이 이거를 이제 뭐 단기 임대 뭐 이런 걸 많이 돌려버리고 장기 임대보다 단기 임대가 돈이 되니까 이 현지인들이 살기가 너무 힘든 거죠.
에어비앤비, 당, 예.
현지인들은 막 외곽으로 쫓겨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죠. 지금 포르투갈도 마찬가지고. 자, 스페인 요 정도 봤고요.
음, 맞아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음. 혜성처럼 나타난 우리 골든비자의 샛별, 그리스.
그죠?
일단 포르투갈, 스페인은 이천십삼 년에 시행을 시작했는데 그리스는 좀 뒤늦게 붙었거든요. 그래서 이십 년 이후로 아, 이제 골든비자 신청 건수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음.
그리스가.
오, 그래요?
왜일까?
돈이겠죠?
<laughs> 이십오만 불.
오, 파격적인 반값 세일.
반값, 반값, 반값.
<laughs> 골든비자 반값 세일.
포르투갈, 스페인 이기려면 뭔가 있어야 되잖아. 반값으로 가자. 아, 좋은 전략 같아.
음.
반값으로 갔었어요.
그 그리스는 그리스 자체가 물가가 뭐 싸기 때문에 집값도 그렇죠. 집값도 쌌기 때문에 이 반값 세일 굉장히 매력적이었을 것 같아요.
매력적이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 년일 거고, 그죠?
반, 음.
거주증은 오 년을 주고 그 뒤에 영주권이나 시민권 기준은 어떻게 됐죠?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시민권을 받으면 칠 년.
아, 시민권은 칠 년, 영주권은?
어. 영주권은 아마 여기 영주권도 오 년일 거야. 내가 지금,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영주권이,
음. 아, 전문가님 좀 더 노력하셔야 되겠네요.
어, 씨, 영주권이, 아, 그래서 내가 관심이 없는데. <laughs> 아, 저,
<laughs> 그리스에 영구로 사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
그 아마 오 년일 거야. 아마 오 년일 거야. 그리고 이제 그리스가 원래 집값이 싸니까 이십오만 불 반값을 해도 좋은 집을 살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네.
그쵸?
아테네 같은 데는 물가가 조금 비싸지만 이런 섬 같은 데가 주력이잖아요, 그리스는.
음, 음.
그런 섬에 되게 좋은 집을 사놓고 그 시즌에만 에어비앤비를 돌려도 일 년 벌이를 뽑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먹고 산다. 음. 그, 그렇게 한 사람 있죠. 예.
음, 그렇게 해서 그리스가 이제 반값으로 굉장히 인기를 쳤는데, 근데 지금 그리스도 가격을 올렸죠, 그 뒤로.
반, 그리스가 어, 재미를 엄청 봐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재미를 봐서 그러니까 포르투갈 스페인을 제끼고 이제 그 골든비자 신청수 일 위를 기록했거든요.
굉장히 재미를 쫄쫄이 많이 봤다고 들었어요. 음, 오, 역시 가격이죠, 가격.
재미를 많이 봤죠. 재미를 많이 보면 뭐, 어, 가격이지. 반값에 끝나면 어떻게 돼?
음, 음.
오, 가격이 정상화. 작년에 다시 오십만 불로 올렸어요.
세일 기간 끝났고요, 그리스. 근데 뭐 공짜로 돈을 가져가는 건 아니니까 오십만 불을 투자하라는 거니까 뭐 집이 만약에 싸다면 두 채를 사고 뭐 이렇게 되겠네요.
음. 뭐 여전히 그렇죠.
근데 그리스 값, 그리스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들었어요.
어. 많이 올랐죠. 이미 많이 올... 이제 그리스 옛날에 그리스가 아닙니다. 우리 경제난으로 뭐 맨날 소요 사태잖아.
지났나요? 음, 아, 아,
이제 그리스가 작년 재작년에 성장률이 엄청 올라왔어요. 지금 그리스가 이제 드디어 이제 복귀를 한다 이런 말이 좀 성장률이 많은데 그 원천이 골든비자가 아니냐라는 이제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음, 속설이 있어요.
많이 팔아가지고 카더라 통신, 카더라 통신인데 어쨌든 그리스 경제 좋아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음, 카드라 통신에 의하면. 어. 음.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장수의 나라 그리스를 떠나서 우리 그 왕좌의 게임, Game of Throne, 몰타로 가볼까요?
음, 몰타.
자, 몰타의 비자는 기본 금액이 어떻게 됩니까?
몰타는 삼십오만 불, 삼십오만 불.
오, 여기도 굉장히 저렴, 저렴하네요. 삼십오만 불이면 보통 오십만 불이니까 삼십오만 불이면
그렇죠. 이 저렴해요. 몰타도 되게 파격적인데 몰타의 단점은 몰타다.
몰타다.
아, 섬이잖아. 너무 작잖아.
어, 몰타는 이제, 어, 삼십오만 유로를 투자를 하면 오 년의 거주권을 줍니다.
너무 작잖아.
근데 이제 오 년 후에 뭐 시민권, 영주권 신청 가능한가요? 이것도?
예, 영주권 신청 가능하고 영주권은 의무 체류 기간이 없어요.
영주권 신청 가능하고.
그래서 어, 어, 시민권 힘들어.
아, 여기도 좀 체력이 없.
시민권 힘들어.
음, 영주, 그것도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영주권은 의무 체류 매력적이죠.
어, 어차피 영주, 영주권이잖아요.
그래서 몰타 많이 가요.
퍼머넌트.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그, 그 나라 체제가 불안정한 나라들, 뭐 중국이나 러시아 이런 데들은 사실 몰타가 되게 인기 있어요.
음,
왜냐면 어, 금액도 싸고 그리고 의무체도 없고 그냥 가는 거죠.
음, 의무 체류 기간도 없고.
어차피 영주권 받으면 다른 이제 쉥겐 이유 쪽에 거주할 수 있으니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 많이 몰타도 인기가 많죠.
그리고 이제 몰타의 또 강점이 몰타는 영어를 쓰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죠.
어, 몰타 영어를 써?
그래서 영어 연수를 많이 가신다고 들었거든요.
그 몰타에서 온 친 그 사람은 영어 못 하던데?
아, 영어 잘해요. 제가 못 알아들어서 그렇지. 근데 몰타는 영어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음, 그래서 미국이 가장 선호한 데가 몰타?
음. 아, 씨, 미국 부자들이 많이 오겠다.
뭐 이런 걸로 들었는데 그래서 몰타도 어느 정도 인기가 있고 근데 이제 몰타는 음, 조금 이제 답답한 면이 <laughs> 있지 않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왜냐면 이제 섬이고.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있어요.
뭔, 뭐, 뭔 상관이 안 살면 되는데, 거기서.
어, 이 영주권이라는 게 이제 거주권, 이제 오 년 거주, 기본적으로 영주권을 여러분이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인 거주권은 나오잖아요.
거주권.
그럼 나는 그 나라에만 있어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이 쉥겐국들은 border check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 이제 우리가 만약에 그리스에서 내가 어, 거주권을 오 년을 받았다.
거주권을 받았다?
근데 거주권을 좀 받고 이제 막 돌아다녀도 상관은 없어. 왜냐면 border에 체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뭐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죠.
음,
음.
음.
그리고 다른 나라로 이제 입국을 할 때 증이 나오거든요. 그걸 갖고 가면은 어차피 나는 이제 이유, 이유권 사람이라는 걸 인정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괜찮아요. 어, 어. 예, 상관없어. 예.
그래서 어느 나라에서 받든지 쉥겐 관계없이 뭐 거주하시거나 할 수 있, 단지 이제 취직을 하거나 이런 건 좀 다른 문제예요. 그건 이제 다른 문제니까 그런 거 이제 댓글에 물어보셔도 저는 잘 모르고요.
그건 안 되지. 어.
취-, 취직은 안 돼요. 골든비자로. 그거는 또 이제 워크 비자를 또 받으셔야 되는 거고, 이제 네 군데를 다 알아봤고, 이제 신생, 이제 올해 새롭게 시작한 헝가리 한번 알아볼까요?
다 알아봤어. 헝가리가 올해 이제 어, 구월 달에 시행한다고 이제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네. 음.
타이밍이 되게 절묘해요. 지금 왜냐면 아까 말했지만 포르투갈은 이제 종료, 스페인도 곧 종료 예정, 그리고 그리스는 금액을 올렸어.
종료. 곧 종료. 그리스는 금액을 올리면서 매력도가 약간 떨어졌고, 그죠?
떨어졌어. 그러니까 헝가리가 이 타이밍에 나온 건 되게 전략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주워 먹겠다. 지금, 어, 주워 먹겠다.
주, 주워 먹겠다. 지금 그- 그리고 전 세계가 시끄럽잖아.
아, 그죠.
그러니까 어,
지금 전쟁의 소용돌이로 휘말린 나라들이 좀 있어서 황급히 좀 나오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죠.
어, 어차피 골든 비자의 그 상당 부분은 체제가 아까 말했던 불안정한 나라들의 이제 그 돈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헝가리가 이 타이밍에 전략적으로 타이밍을 치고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제 헝가리도 이제 오십만 불 똑같아요.
음. 음. 자, 이번에 헝가리는 얼마죠? 아, 오십만 불. 근데 지금 포르투갈도 그러고 스페인도 그러고 다 오십만 불이었어요.
오십만 불.
근데 헝가리는 집값이 지금 유럽에서 가장 싼 축에 속해요.
맞아요.
오십만 불 좀 과한 거 아닙니까?
한 집 열 개 사야 되겠지.
<laughs> 열 개까지는 그렇지만 좀 헝가리 좀 과하다.
<laughs> 열 개까지 아니고 과하죠.
어, 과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오,
뭔가 가격 디스카운트가 안 들어가는 뭐 파격적인 조건이 있습니까?
그 십 년 거주 거주권 십 년.
오, 거주권 십 년.
보통 거주 기간은 오 년을 주거든요. 다른 나라들은.
음, 와.
근데 십 년이야. 근데 십 년 플러스 또 십 년이야. 한 번 더 연장 가능한데.
원하면 한 번 더 연장 가능. 집을 안 파셨다면 한 번 더 연장 가능.
안, 아, 예. 십 플러스 십, 이십 년이잖아. 이십 년 사이에 또 강산이 변하잖아.
음.
뭐.
그러니까 강산 계속 안 살고 싶을 수도 있잖아. 이십 년이면 그냥 추워.
<laughs>
그냥 떡을 칠 것 같은데 여기서.
이게 먹힐지 안 먹힐지는 이제 좀 봐야 되겠지만, 까봐야 되겠지만, 아, 애매해요.
음, 까봐야 알겠죠. 음.
십 년에 되게 매력적인데 금액이 좀 부담스러워.
음. 저희가 이제 여기를 올, 어, 여기서 이제 집을 살려고 마음 먹었을 때는 골든비자 발표하기 전이었어요. 예, 집을 사고 나서 골든비자를 하겠다 해서 저희가 막, 어, 왜, 웬 떡이야 이게 집값 오르겠네 막 하, 좋아했는데 그때 예상했던 것보다는 사실 좀 비싸게 나오긴 했고요.
음,
근데 제가 볼 때 헝가리의 강점이란 헝가리 자체가 지리적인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 동유럽의 어떤 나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는 자부심, 우린 센트럴 유럽, 중앙 유럽이야 라고 얘기를 하신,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유럽에서 이 유럽 전체만 놓고 보면 다른 데로 갈 수 있는 굉장히 위-, 지리적인 위치가 굉장히 중앙이고 그래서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진출을 하는 거고 우리나라에서도 여섯 주 육 회에 이제 다이렉트 플라이트가 있어요.
음, 음,
이쪽으로.
음.
그리고 부다페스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국제 도시. 그래서 여기 이제 외국 주재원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 도시가 또 이제 이 부다페스트 헝가리이기도 하고요.
주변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제가 잘 몰랐는데 이제 헝가리도 집값이 오르긴 했습니다. 몇 년 사이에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좀 올랐지. 음.
근데 지난번 제가 바르샤바 갔다 왔잖아요. 그 영상 보셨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헝 부다페스트 저희 집도 지금 굉장히 center of center인데 센터임에 불구하고 굉장히 싸구나.
절반도 안 돼.
요거를 아직 굉장히 저평가돼 있고 바르샤바가 부다페스트 집값의 거의 두 배가 되더라고요.
두 배 훨씬 넘죠.
어, 물론 뭐 위치적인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저희가 비교한 것도 외국인들한테 잘 나가는 센터 지역이에요.
두 배가 아니 두 배 훨씬 넘죠. 음. 우리 집도 우리 집도 센터, 우리 집도 센터.
부다페스트도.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여기 사람들한테 그 지역은 너무 비싸라는 얘기를 듣는 센터인데 바르샤바 센터랑은 이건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헝가리가 아직은 굉장히 집값이 저렴한 편이다.
아, 너무
음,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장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집값이 저렴한 이유는 또 있겠죠.
그렇지. 이제 정치적으로 좀 불안한 게 있고, 여기는 이제 유로를 쓰지 않고 포린트를 쓴다는 거, 자국 화폐를 쓴다는 거, 그것도 조금 이제 좀, 음, 포린트 약세.
좀 포린트 약세.
아, 그거 아세요, 여러분? 제가 환율에 대해서 얘기 말씀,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유로가 요새 굉장히 비싸요. 우리나라 원이 약세다 보니까 유로가 굉장히 비싼데 포린트도 약세야. <laughs> 그래서 이게 아직은 다행이야.
다행이야.
포린트까지 오르려면 정말 숨통이 막힐 뻔했는데 포린트는 똑같이 약세니까 약, 약으로 붙으니까 큰 차이가 없다. 그래도 원이 조금 약세긴 합니다만.
근데 헝가리는 그래서 헝가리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지리적 위치도 좋고 한국이 가장 투자를 많이 한 회사, 유럽에서 가장 많이 한 나라가 바로 헝가리.
음.
우리 뭐 삼성, 에스케이 그 이차전지 배터리 있잖아.
음.
그래서 가장 투자를 많이 하는 나라가 일 위가 이제 헝가리인데 골든비자 돌아와서 헝가리는 어째 강점이 십 플러스 십 년이다.
음.
이 기간을 되게 길게 원하는 사람은 아, 나, 나 오 년 후에 또 연장 귀찮아 이런 사람들은 사실 매력적이다.
음.
근데 이제 아까는 말했지만 그 내용보다는 이제 주변 국가들이 골든 비자를 다 클로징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치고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주워 먹기지.
음.
경쟁자 많으면 힘든데 경쟁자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음. 음.
경쟁자가 없어졌다. 그 부분입니다.
유럽에 집을 살고 산다. 이거는 뭐 딱히 투자만 내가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점이 있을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부정적이에요.
저는 별로예요, 별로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양도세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헝가리만 볼게요. 내가 다른 나라는 잘 몰라서. 헝가리는 오 년을 보유하면 양도세가 영 원이에요. 음.
빵은 없어, 없어.
그렇지만 한국에 양도세 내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한국에서 다 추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나는 한국에 집이 없어. 일가구 일주택이야. 해당 안 되고요. 뭐 구억 아래잖아. 해당 안 되고요. 전부 가-, 해당 안 되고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큰 메리트가 있을까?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걸로 투자를 해가지고 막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것보다는 유럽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싶고 손해가 날 것 같진 않고, 그렇죠? 뭐 백 원이라도 이익이 나면 좋잖아요. 손해가 날 것 같지 않고 내가 이제 월세를 주고 사는 것보다는 훨씬 이익일 것 같고 이런 거를 고려해서 했는데, 어, 유럽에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골든 비자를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 이 다섯 개 나라 중에서 어떤 나라가 괜찮은지 비교를 해보시는데 헝가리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헝가리가 요새 렌트비가 굉장히 오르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음, 난 헝가리 살고 싶지 않아 그렇게 하더라도 헝가리에 투자를 해놓고 일단 비자를 <laughs> 받으시고 세를 내놓고 다른 나라에서 세를 얻어서 사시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아, 미친 듯이 올라. 장난 아니야. 아유, 이거, 이거는 진짜 숨은 전략인데, 그러니까 이런 전략도 괜찮다.
어,
어. 요즘 은퇴를 빨리 하잖아.
음.
그래서 은퇴, 근데 은퇴라는 게 뭐 은퇴하고 이제 아무것도 안 해가 아니라, 어, 그런 게 아니죠.
은퇴가 막 호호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디지털 노마드 많으시니까 디지털 노마드.
이제 그러니까 베이스를 거기에 차려놓고 이제 거기서도 돌아다니면서 또 자기 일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리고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는 헝가리가 아직 집값이 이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오십만 유로면 사실 굉장히 큰 돈이에요. 이 칠억이 넘는 돈이기 때문에 헝가리에서는 기본 두 채 삽니다. 이 정도면.
두 채지.
어, 그러니까 한 채 사기는 사실 힘든 금액이에요. 오십만 유로면 아직은.
음.
그래서 어?
하나는 내가 살고 하나는 돌리는 거지.
그렇죠.
렌트비가 엄청 비싸요. 요즘 렌트비가 엄청 나오더라고요.
렌트비가 올랐으니까 작은 집은 하나를 본인이 이제 누구한테 맡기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에어비앤비를 돌리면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요.
에어비앤비 안 돌리고 그냥 long-term rental 돌려도 괜찮죠?
음, 근데 long-term rent보다는 이제 내가 여기 살면서 직접 나는 여기서 해보겠다 하면, 왜냐면, 어, 어, 그죠.
아, 사업을 하겠다. 그러면 에어비앤비 괜찮죠.
왜냐면 이제 에어비앤비를 어, 업체에 맡기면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떼고 또 세금 내고 어쩌고 하면 오십 퍼센트 까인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에어비앤비 하나 그냥 돌리시는 거예요.
비즈니스 하려고. 토탈 오십 퍼센트 가요. 어.
여기서. 부다페스트는 여러분 에프원 같은 행사도 많고 다른 뭐 또 뭐가 있죠?
뮤직 페스티벌, 에프원, 그 bachelor party.
뮤직 페스티벌도 많고 뭔가 행사가 되게 많아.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뭐 삼 대 야경으로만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 유대인지구 같은 데는 젊은 사람들이 bachelor party 이런 거 하러 굉장히 많이 와요.
이게 부다페스트가 파티의 도시라고 이제 유럽에서는 예, 소문나 있어.
영국 같은 데서. 그래서 그런 여름 같은 때는 방이 없어서 못 나갈 정도이기 때문에 요렇게 두 개 컴바인해서 에어비앤비 하시는 것도 뭐 전략이에요.
어, 난리 나지, 난리 나지. 어, 다음에 그러면 우리 에어비앤비에 대해서 한번, 그러니까 에어비앤비의 뭐 수익 같은 것도 궁금해 하시잖아요.
아, 그럴까요? 음.
방금 우리가 살짝 말했지만,
음, 그쪽으로 한번 다뤄볼게요.
어,
저희는 지금 이제 여기서 거주를 하게 돼서 에어비앤비를 안 할 거지만 저희 독거남님이 <laughs> 에어비앤비를 하기로 출사표를 던지셨기 때문에 우리 독거남님 돌아오시면 한번 얘기를 좀 해봅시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는 그 프로세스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카메라만 하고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독거남님이 직접 부딪혀 오시고 또 독거남님의 불평 불만을 <laughs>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아.
그리고 여러 가지 부다페스트 이야기나 부다페스트에 대한 정보 또는 이제 여기 부동산 정보나 경제 정보 같은 거는 저희 가브리엘이 또 블로그에다가 열심히 적고 있으니까 또 상세한 정보는 그 블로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걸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안녕.